이번 시간에는 우리 부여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이 부여사에 대해서 많이 생소하기 때문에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우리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 라고 했을 때 그 대일항쟁기 때 독립운동가들은 국통맥이라는 것을 강조를 했습니다. 이 한국사의 국통맥인데요. 황국배달 조선, 북부여, 그리고 사국시대, 남북국시대를 거쳐 고려조선, 이 분단시대로 들어서는 이것이 바로 한국사의 국통맥인데 지금 현재 우리의 국통맥은 이렇게 단절이 되어 있습니다. 단군은 신하라고 하고 또 이 단군 뒤를 이어서 이만 정권이 들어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이만 정권을 한무제가 이 식민지로 삼아서 한사군을 세웠고 또 이 부여사가 사실은 많이 왜곡이 돼 있습니다. 잘못된 국통맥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한국사 교과서에서 부여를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지도를 보시면 고구려 위에 부여가 있죠. 그래서 부여는 낙랑군을 비롯한 여러 나라 중에 하나로만 이렇게 표시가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국통을 알 수 없게끔 이렇게 나타낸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. 고조선 다음 국가는 무엇일까요? 라고 하면 대부분이 대답을 못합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 위만조선, 낙랑군으로 이어지는 이런 잘못된 국통맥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 마치 낙랑군을 중심으로 해서 이 지배에서 벗어나면서부터 우리 역사가 여러 나라 시대로 이렇게 들어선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환단고기에서는 이 북부여가 단군조선의 국통을 계승한 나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내용들을 보겠습니다. 약 1000년간 우리의 국통을 점유하였던 같이 전하나 이는 역사가의 잘못된 것이다. 우리의 국통은 단군조선에서 부여로 의연히 존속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환단고기뿐만이 아니고 대일항쟁기 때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독립운동가들이 주장했던 것이 바로 단군조선에서 부여로 이어졌다라는 것입니다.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올바른 국통맥이다라는 건데요.